옳지, 옳지. 어유, 잘한다. 맛있는 거 줄게, 일로 와. 응? 옳지, 옳지. 응, 응, 응. 그래. 그래, 그래. 이거 잘한다. 이거 잘한다. 어이구. 잘 크고 있네요. 삶아 먹어야겠네. 이게 지 이빨 옥수수.
제가 개발했습니다. 제가 직접 만들었죠. 이렇게 뭐 볶을 거나 뭐 이런 거 할 때는 이 솥뚜껑 이거 쓰고, 보통은 솥이 올려져 있습니다. 여기에. 이거 뜨겁죠? 뚜껑 한번 열어줘요, 집게. 아, 나 무슨 사료 끓이는 거야. 물 나온다. 야, 올려놓을게. 닭사료 먹는 가족들.
닭사료가 아니고 이거는 찰옥수수다.
그건 무슨 거?
다 먹어. 내일 아침에 올게. 여보세요?
영선아, 누구 개 뛰나?
개요?
어.
아니요? 아, 그 개 산책 갔는데.
산책 갔다고, 누구하고?
와이프하고 산책 갔어요. 개 뛴가 봐요. 제가 내일 가볼게요.
안녕하세요. 예. <laughs> 와, 강냉이 잘 됐다.
아, 땡기네, 씨. 약 올리네, 지금 진짜. 아, 이런 강냉이 너 사먹다 하는데, 지랄.
이거 안 된 거예요? 진짜요?
응, 오늘 붙이고 누나도 하나 갖다 주고. 이거 한번 먹어봐라.
예?
친구도 뭐야.
아, 저 자두 안 좋아해요. 아.
지랄하는데. 나도 안 좋아하는 게 어딨노, 지랄아.
아, 내 입에는 딱이다.
뭐라?
<laughs>
응? 먹어라. 이게 자두 한 보소, 이거 하나 먹어보소. 이게 뭐 어떤가? 그 10분 된 거요.
이게 더 맛있.
에이, 그건 아닐 텐데.
그거는 새 걸로 건데.
네, 네. 한번 먹어봐라. 맛을 좀 봐라.
어? 와, 이게 너무 단단하다, 진짜.
어?
야, 너무 단단해요. 이게 새 걸로 것 같아.
아이, 그래도 그거는 덜하지.
물컹물컹해.
아까 그 사람 봐라, 그거 봐라.
아, 그건. 이거 진짜 새 걸로 것 같아. 이거 빨간 데가 단단한데?
칼도 있다, 칼.
아, 칼 문제가 아니라, 아, 새 걸로 것 같은데, 이거.
왜 그러노?
어? <laughs> 아니 그냥 찍는 거예요. 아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. 그 소주병에 저 담배꽁초 사람들 많이 그거 <laughs> 많이 넣어갖고 그거 하잖아요.
니씨. 내가 이제 별로 안 내는다. 지금 재떨이가 없어가지고.
예.
커피 저기 없어가지고.
나중에 이거 씻어갖고 저 갖다 놓죠, 맞죠?
내가 무슨 주식이라고 씨. 술 내 세금을 얼마 내는데 담배하고 술하고 세금 얼마 내는데. 아빠한테 너 그거 주소하고 좀 갖다 오라. 옥수수 붙이고.
이거 다 꺾고 그냥 밀대로 밀어버려요, 여기.
밀대 씨발 오는 나가 해야지. 오케이 구글 전화해줘.
누구에게 음성통화를 걸까요?
황성훈.
황성훈에게 듀오로 음성통화를 거는 중입니다.
와, 옥수수 다 파먹었네. 응? 옥수수가
한 개도 없나?
없어. 여봐, 알은 없어.
알이 완전히
다? 없어. 여기 한 거 부셨는데. 껍데기밖에 안 남았어, 옥수수가.
대구밖에 안 나고.
여봐.